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을 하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한 다음에 숨어 있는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찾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찾으시겠어요? 하나님은 무소부재 하나님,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분이신데 숨바꼭질하는 것도 아니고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말씀은 지금 아담과 하와의 영적인 상태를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태초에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그 말씀이 지금도 이 시간에 우리에게 들려지는 음성으로 이 시간에 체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확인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 우리 자신을 펼쳐놓고 또 결단하는 시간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은 두 가지 차원에서의 우리의 질문이에요. 첫째는 우리의 관계의 상태가 어떠냐. 저는 그것이 이제 존재론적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인간 존재는 관계적 존재이기 때문에 이 관계 상태에 따라서 나의 존재의 상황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관계는 세 가지 차원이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죠. 그러니까 그분들은 뭐가 문제가 근본적으로 존재론적으로 있는 거잖아요. 이 하나님과의 관계, 그 다음에 사실은 내 자신과의 관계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이 세 가지가 나눠져 있지만 사실은 하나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관계가 바로 서야 나에 대해서 내가 바로 바라보게 되고, 그래서 나에 대한 확신을 가질 때 다른 사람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열고 좋은 관계 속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세 가지의 관계를 먼저 점검을 해보는데, 하나님의 관계가 내가 지금 어떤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숨어 있는 거예요. 나중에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된 거죠. 지금 아담과 하와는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영적인 상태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상태를 우리가 영적인 죽음이라고 그래요. 제가 지난 목요일 날 죽음의 종류에 대해서 쭉 새벽기도 때 말씀드리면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하나님과의 관계, 제일 처음에 우리에게 주어진 죽음은 영적인 죽음입니다. 그 다음에 육신적인 죽음이 있고, 그 다음에 영원한 둘째 사망, 지옥에 던져지는 죽음, 죄값의 사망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법칙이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인데, 지금 여기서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 영적인 죽음, 결국 그 결과로 인간에게 오는 것이 뭐냐? 두려움과 불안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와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안하길 원해. 그런데 자꾸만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불안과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내 마음속에 어떤 이유가 없어도 그런 마음이 내 바닥에 깔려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회복되는 방법, 즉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고 주님과 연결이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아무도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십자가의 공로 의지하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 삶의 평강과 은혜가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왜 그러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는가? 왜 죄를 지었는가? 그런 말이죠. 먼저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은 은혜를 많이 주셨습니다. 그들이 창조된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리고 에덴 동산을 주셨잖아요. 얼마나 아름다운 곳입니까? 모든 과일과 모든 채소를 다 먹어도 되도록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그 에덴 동산을 생각하다가 저는 그로서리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로서리 딱 들어가면 오른쪽에 가면 주로 야채와 과일이 있잖아요. 풍성합니다. 그리고 온갖 컬러풀하죠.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하나님의 은혜가 총천연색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거 다 먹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그렇게 공급해 주셨어요. 그 은혜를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잊어버리고 이 아담과 하와의 초점이 그 은혜가 아니라 부족한 거에다가 초점 맞춘 거예요. 먹지 말라는 거에 초점을 맞춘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 열매 하나만 먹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 하나 없는 거 가지고 좀 섭섭해하고 뭔가 불만이 있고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사탄 마귀가 그것을 알고 쏙 들어가서 거짓말로 유혹을 해서 결국 그것을 따먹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은 은혜를 찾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은혜를 많이 주셨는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찾지 않고 부족한 것만 가지고 맨날 걱정 근심하고 있는 게 우리 현실이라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부족함이 있더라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하는 걸 믿고 찾는 거예요. 영의 눈을 가지고 찾는 거예요. 찾을 때 찾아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말씀하고 있어요. 안 찾으니까 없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부족한 것만 보기 때문에 불평하고 걱정과 근심 가운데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렇게 은혜를 찾는 것과 더불어 믿음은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억하는 능력을 주셨어요. 암기 잘하라고 여러 가지 우리가 암기할 것도 많지만 그 중에 우리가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경에 보면 그래서 기억하라는 말씀이 많이 나오는데 신명기 7장 9절에서 7장 19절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 팔을 기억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기억하는 게 뭡니까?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를 기억해요. 그 고난을 기억한다고 하는 것은 반대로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 종살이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시켜주시고 건널 수 없는 홍해를 갈라주시고 메말랐던 데서 물이 솟게 해주시면서 그들을 인도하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라, 기억하라. 그런데 광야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부족한 것만, 먹을 게 없다고, 물이 없다고, 불평, 불만. 그래서 40년 뺑글뺑글 돌다가 고생하다가 1세대들은 다 세상을 떠나고 말았잖아요. 그런가 하면은 디모데후서 2장 8절에는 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 우리가 절대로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도 십자가가 있고 자동차 위에도 십자가가 있고 교회 와도 십자가가 있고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지, 나 같은 죄인을 예수님께서 핏값을 주시고 사주셨지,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고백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풍성한 관계로 열매 맺으면서 행복하게 우리가 살게 되는 거란 말이죠. 이렇게 은혜를 기억하는 것, 은혜를 찾는 것, 또 앞으로 주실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기억하는 것, 현재 지금 우리가 찾는 것, 또 미래에 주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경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말씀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 가는 거예요. 바로 예배가 그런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은혜가 기억되고 오늘 우리 삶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확인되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새로운 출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은혜를 잊어버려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거예요. 은혜를 잊어버렸더니 불평하게 되고 불평했더니 죄가 들어오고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린 그런 불행으로 떨어져 버리게 된 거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건성건성 들었어요. 그리고 엉뚱한 것에 마음이 뺏겨버리고 만 거죠. 창세기 2장 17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먹으면 죽는다고 했어요. 반드시 죽는다고 했어요. 그런데 한쪽에서 또 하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사탄이 뱀으로 돼서 창세기 3장 4절에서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완전히 반대가 되는 두 가지의 메시지가 있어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뭘 선택했습니까? 거짓을 선택한 거예요. 거짓을. 사실은 거짓을 선택하게 된 동기가 속에 있는 욕심이고 그 부족한 거 하나를 갖고 싶은 마음이었겠죠. 그러므로 결국은 죄 가운데 빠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었고 그런 영적인 죽음 가운데 하나님과의 단절 속에 관계가 깨지고 마는 결과를 가져왔던 것을 알게 됩니다. 뱀은 바로 마귀는 미혹의 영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거짓의 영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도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자꾸만 헛된 것을 쫓아가게, 거짓을 쫓아가게 만들. 이 세상엔 거짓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거짓이 아니라 진리를 선택하는 것이 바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고백하면서 그 말씀 따라서 살겠다고 그 말씀에 듣고 순종하면서 결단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래서 우리 삶 속에 풍성한 아름다운 복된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내 자신과의 관계가 어떤가 한번 봐야 되겠어요. 데이빗 시멘스라고 하는 분이 상한 감정의 치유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상처난 마음을 회복시키지 못한 사람이 겪는 세 가지의 증상이 있다. 근데 그 세 가지의 증상을 가만히 보니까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돌보지 못하고 자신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고 자신과 좋은 관계에 있지 못하는 사람들이 갖는 증상과 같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마음에 상처가 됐을 때 제대로 돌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그런 어떤 증상이 생기게 되는데, 혹시 내 안에 이것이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시고 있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시멘스가 하는 얘기가 열등감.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이 네가 어디 있느냐 질문했을 때 창세기 3장 10절에 보면은 내가 벗었으므로. 원래는요, 원래부터 벗고 있었잖아요. 갑자기 벗은 게 아니잖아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을 때 다 벗고 있었어요. 벗었지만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죄가 들어오니까 부끄러워. 그리고 자기를 숨기려고 하고 수치감이 들어오고, 이것이 바로 자신을 그대로 드러낼 수 없는 어떤 열등감이 그 속에 들어온 거예요. 죄가 들어오니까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귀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수치감이 느껴지고 그것을 드러내지 못하는 열등의식 속에 빠져 있는 것, 이게 자신을 제대로 좋은 관계 속에 살지 못하는 첫 번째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시멘스라고 하는 사람이 두려움의 증상이 나온다는 거죠. 아까도 제가 두려움 얘기도 했습니다만은 오늘 본문에도 보면 10절에 두려워하여 네가 어디냐 했을 때 벌거벗었으므로 창피해서, 그 다음에 두려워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게 우리 속에 들어온단 말이죠. 사람이 두렵고 미래가 두렵고 그래서 위축된 삶을 살아가는 것.
자격지심 속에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자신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는 관계가 깨어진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시멘스는 지나친 예민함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상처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조금만 누가 뭐라고 그래도 그것이 아파, 화가 나, 그것이 슬프고 더 좌절이 되고 쉽게 무너지고 넘어지는 그러한 연약한 모습, 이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보지를 못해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내 안에 이러한 세 가지 모습이 있다면 다른 거 없어요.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야 내가 누군지를 바로 보게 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 깨달아질 때에 나도 나를 인정하게 되고 거기서 자신감이 생기며 열등감과 두려움과 예민함이 사라지고 평강과 기쁨 속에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면요, 나에 대해서도 제대로 좋은 관계가 있지 못하다 보니까 그래서 열등감이 오고 주눅이 들고 그러다 보면은요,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도 제대로 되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서 깨어진 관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은 다음에 하와에게 책임 전가를 하고 있어요. 12절에 하나님, 하나님 네가 어디 있냐 했을 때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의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저 사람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탓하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또 하와는 뱀 탓하고, 아마 집에 가가지고 분명히 부부싸움 했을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랬다고. 하여튼 서로 이렇게 책임 전가하고 당신 때문이라고 그러고 탓하고, 좋은 관계가 생기겠습니까? 서로 상처 주고 받고 미워하고, 이것이 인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대에 가서는요, 이 깨어진 관계가 더 극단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창세기 4장에 가면은 그 아들들, 아담이 아벨을 쳐 죽이잖아요. 시기와 질투 때문에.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는데 내 것은 안 받고 제 것만 받았네. 하나님이 안 받으신 건데 왜 거기다가 또 동생을 미워하고 걷다 동생을 죽이는 거예요? 괜히 거기다 탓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탓할 수는 없고. 그러면서 미워하고 폭력이 생기고 그러면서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는, 이게 깨어진 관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태에서 우리가 지내고 있는데, 특별히 미국에서 우리가 염려하고 있는 것, 특별히 아시안으로서 한국 사람으로서 요새 인종 차별 범죄 때문에 아시안들이, 애꿎은 아시안들이 그냥 지나가다가 한 대 맞기도 하고 총도 맞고 뭐 insult도 당하고 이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가 이 중국에서 왔다고 하는 생각 때문에 괜히 아시안 얼굴들 보면 미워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탓하고 있는 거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조선일보에서 한 기사의 제목을 봤는데 이렇게 써 있어요. 차별 말라 울부짖던 흑인들, 동양인들에게 성난 화풀이. 본인들이 겪었던 그런 어떤 울분이 이 동양인들한테 지금 화를 풀고 있다, 이제 그런 표현이죠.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동안 인종차별을 당해오던 흑인들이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타격을 입으면서 그 분노를 동양인들에게 전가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있다. 특별히 이게 African American들이 이번에 많은 뭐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또 건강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사망률이 더 훨씬 높잖아요. 제일 사망률이 낮은 사람들이 바로 아시안들이고요. 아시안 중에서도 여자분이시고 여자분 중에서도 O형이라고 그러잖아요. 제가 O형이잖아요. 하여튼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게 동양인들에 대해서 그런 어떤 anger가 생기고 분풀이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인종차별, 인종혐오 범죄, 이것이 바로 깨어진 인간관계의 단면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자신에 대해서 확신이 없으면 자신감이 없어질 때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사람, 다른 사람들과 평화스러운 관계를 맺을 수가 없어요. 우리 집에 소피라고 조그만 4파운드, 5파운드 왔다 갔다 하는 강아지가 있습니다. 지금 13살, 14살 되는데도 나가면 puppy라고 그래. 요만해가지고. 제가 저 밑에 있을 때 공원에 가다가 큰 개 한 50파운드인가 30파운드인가 이만한 큰 개, 아주 대형 개를 만났는데 그 개는 굉장히 착해요. 근데 우리 개가 한 난리를 치고 짖고 난리. 그 개가 앙 하면 끝날 놈이 뭘 믿고 그러는지. 그런데요, 가만히 보니까 발 떨고 있어요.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지가 먼저 무서워가지고 그냥 자기를 뭐 protect 하려고 먼저 그러는 건지 모르지만 막 짖고 있어요. 인간도 마찬가지. 자신감이 없고 뭔가 자기 안에 어떤 그 settled이 안 돼 있고 평화롭지 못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 정죄하고 다른 사람 미워하고 더 많은 문제를 만들고 거친 말을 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나한테 비난하고 뭐 거친 말하는 사람 보면은 아, 저분이 뭔가 속에 자신감이 없고 저분이 뭔가 마음이 불안하고 그렇구나, 그 영혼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마음이 평안해야 평화로운 관계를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평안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하고 나 자신이 잘 만드는, 나에 대해서 내가 인정을 해줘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의 사랑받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확신할 때에 나에 대해서 내가 인정하게 되고, 그런 마음에 여유로워지고 평화가 오게 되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열고 평화스러운 만남을 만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은 바로 관계에 대한 질문이면서 또 한 가지 차원에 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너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그런 말씀입니다. 아담과 하와한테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이 지금 한 게 뭔지 아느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게 그게 뭔지 아느냐? 그 행동에 대해서 질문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네가 어디 무엇을 하느냐라고 질문하실 때 그 행동 자체보다는 그 행동을 하게끔 했던 근원적인 것을 한번 봐라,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무슨 행동을 할 때는 뭔가 목적이 있고 거기 모티브가 있고 motivation이 있고, 그렇죠? 동기가 있고 어떤 것을 위해서 우리가 움직이게 되잖아요. 그게 뭐냐라는 거죠. 지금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게 된 동기가 뭐겠어요? 물론 뱀이 유혹을 했는데 유혹할 때 갖고 있었던 어떤 것과 연결이 됐어요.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교만, 하나님같이 되고 싶었어요. 이거 먹으면 네가 하나님까지 될 거다라는 유혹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것만은 먹지 말라고 했던 것까지 먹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 교만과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 움직이게 만들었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만든 거죠. 그래서 우리 행동의 어떤 motivation, 우리의 행동을 하게끔 하는 그 삶의 목적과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이냐, 그것을 한번 점검해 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열심히 하루 종일 땀 흘려서 일하고 있는데, 움직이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을 위해서, 어떤 가치를 위해서 내가 움직이고 있느냐, 그런 말씀이에요. 1900년대 중반에 미국의 가수이면서 라디오 방송인으로 성공한 에디 칸토라는 그런 분이 있어요. 이분이 소위 성공을 위해서 정신없이 달려가는 전형적인 미국의 젊은이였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너무 정신없이 살아요. 그래서 아마 편지를 한 문장짜리 편지를 보냈는데 이렇게 썼어요. Don't go too fast or you will miss the scenery. 너무 빨리 가지 말아라. 그렇게 하면은 그런 아름다운 광경들을 다 미스하고 말 거야. 천천히 슬로우 다운. 그러면서 인생을 좀 이렇게 모든 것을 풍요롭게 경험하면서 가라. 그런 말씀이죠. 어머니가 그렇게 편지를 쓰니까 이 아들이 어머니를 사랑하고 어머니를 존경하니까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었고, 그러면서 스스로가 공책에다가 세 가지의 질문을 하면서 그 질문을 늘 check up하면서 살았다고 그래요. 근데 그 질문을 가만히 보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이 늘 해야 될 질문이더라고요. 첫째 질문은 ambition or value. 야망을 위해서냐 아니면 가치를 위해서냐. 내 이름을 내고 세상적으로 내가 이렇게 좀 드러내기 위해서냐 아니면 정말 귀한 가치를 위해서 내가 움직이고 있느냐, 그런 얘기죠. 더 높은 자리에 더 많은 것 갖기 위해서 사는 것이냐 아니면 영원한 가치, 영적인 가치, 하나님의 가치를 위해서 살고 있느냐. 우리 크리스찬들이 질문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신 것은 그래서 세상적인 어떤 야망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가치를 이루라고 우리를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많은 그런 단어들이 나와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고의 가치가 뭘까? 저는 그것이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아가페. 왜냐하면 요한일서 4장 8절에서 하나님은 사랑이다. God is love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기에 그 사랑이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주변에, 이 세상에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 움직여 나가는 거예요. 그 선교도 사실은 사랑의 차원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career or family. 어떤 내 경력을 세우기 위해서, 요새 스펙이라고 그러죠. 스펙을 쌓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내 명함을 올려주기 위해서, 이 직장에서 내가 승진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 위해서 내가 파워를 행사하기 위해서냐? 아니면 나에게 주어진 사랑하는 남편, 아내, 자녀, 부모님들, 이 가족과 행복하게, 또 영적인 가정, 우리 성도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것이냐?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을 성경에서 찾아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먼저 주셨을까요? 아니면 우리에게 잡을 먼저 주셨을까요? 가정을 먼저 주셨더라고요. 성경에 보니까 창세기 1장 27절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래서 부부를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 다음에 다음 구절 28절에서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짝을 만들어 주시고 결혼을 만들어 주시고 결혼하게 하시고 가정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동산지기, 하나님의 자연을 manage하는 매니저 잡을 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가정이 먼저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적으로 성공해도 또 아무리 거룩한 일을 해도 가정이 깨지고 가정에 아픔이 있으면은 하나님의 영광 가리는 거예요. 우리에게 준 소중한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에덴 동산을 만들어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질문은 material success or genuine treasure. 물질적인 성공이냐 아니면 진짜 보물을 추구하는 거냐. 돈 많이 갖고 세상적인 것 많이 소유하는 거냐, 아니면 정말 그것을 초월하는 진짜 가치 있는 보물을 추구하는 것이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의 그런 가치보다 더 귀한, 가장 귀한 그 보물 예수 그리스도를 추구하고 그분을 모시는 삶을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나니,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육신적인 연약한 존재, 그런데 우리 안에 가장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어깨 펴고 자신 있게 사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세상은요, 큰 것, 많은 것, 그래서 대형화, 자꾸만 커지는 것, 커지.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 같다고 그래요. 요만한 건데. 그렇다고 뭐 우리가 작은 거가 더 아름답다 그런 얘기는 아니죠. 작지만 그 속에 다른 게 있다는 거예요. 생명을 위하여. 복음도 생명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생명을 위해서 움직이는 게 바로 크리스천이고, 세상은 packing village, 껍데기 얼마나 포장을 잘했는가. 보이는 거, 내면은 어떻든 상관없어. 그냥 얼굴만 이쁘고 가진 거에 번들은 하면 그건 된 거야. 이게 세상의 value란 말이에요. 세상이 쫓아가고 있는 문화에. 근데 우리는 그 안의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있죠. 미국에서는 이 개안 수술, 눈을 뜨게 하는 수술에 대한 연구비와 눈에다 바르는 화장품을 위한 연구비를 비교해 봤더니 눈에다 바르는 화장품 연구비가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그렇게 외모에다가 더 치중하고 있는 것이 세상의 모습인 것입니다. 또 세상은 감각적인 가치를 추구합니다. 내가 기쁘면 좋은 거예요. 육신적인 감각이 행복하면 그거는 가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우리 뉴저지에서 13번째 state로 마리화나가 legalize 됐잖아. 2월 달에. 그것도 medical reason이 아니라 그냥 엔터테인먼트로, pleasure, 기분 좋으라고 담배 피는 것처럼. 이게 세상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세상 속에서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이러한 점점 많이 크게 더 외모, 더 그냥 말초적인 기쁨 이런 것만 추구하는 세상을 쫓아가고 있느냐? 세상에서는 지금 뭐라고 그럽니까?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벌어서 아름다운 거, 큰 거, 멋진 거, 기분 좋은 거 누리면서 살라고 하는 것이 세상의 메시지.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 소리에 귀를 막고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가장 귀한 가치, 인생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아서 그것을 위해 살아갈 때에 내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으로 하나님께 빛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아담을 찾으시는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내 관계와 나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성만찬을 할 거예요. 성만찬을 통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큰 사랑을 허락해 주셨군요. 그 아가페 사랑에 내가 응답하면서 주님 앞으로 무릎 꿇고 다가가심으로 자신감을 가지시고 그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함으로 좋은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시고, 또 오늘 이 성만찬을 통해서 가장 귀한 보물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심으로 그것을 나누는 삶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과 하와에게 태초에 주셨던 그 말씀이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네 영적인 상태, 너의 삶의 관계, 하나님과 네 자신과 이웃과의 관계, 또 네가 추구하고 있는 가치와 방향, 행동의 motivation이 무엇이냐 점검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펼쳐보고 주님 앞에 결단하고 나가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